칼슘 4배, 비타민 2배, 철분 16배, 최고의 음식? 칼슘이 우유의 4배, 비타민이 레몬의 2배, 철분이 시금치의 16배, 영양 만점 최고의 음식 빠르게 알아볼게요. 구독, 좋아요. 농촌진흥청 연구팀 임상실험 결과 고지혈증 및 당뇨병의 주요 원인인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밝힌 음식 바로 새싹보리입니다. 새싹보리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중성지방이 10.4%나 줄어들었고 콜레스테롤 생합성을 억제하며 지방간과 중성지방 해소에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다이어트와 장건강에 좋은데요. 간해독, 동맥경화, 심혈관계 질환 예방 역시 탁월합니다. 하지만 새싹보리 일부 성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건조해서 가루로 만들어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요거트 또는 우유에 타서 드시거나 샐러드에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10g 이하로 드시는 게 좋고 과섭취하는 경우 설사나 복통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체질 및 건강 상태에 맞춰 드시길 바랍니다.